이진하 기자가 전하는 소식입니다. 경북 구미시는 지난 10일 선산읍 화초리에서 농협쌀조합 공동사업법인 주관으로 구미시 고품질 쌀 유통 활성화 사업 시설 현대화 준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사업은 쌀 산업 경쟁력을 높이고 쌀의 고품질을 유지하며 수확기 농가의 벼 판로 확보를 목적으로 2020년 관내 7개 지역 농협이 모두 참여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 구미시에서 그 쌀을 고품질 쌀을 그 만들고 그 쌀을 유통하기 위해서 그 사업 시설을 현대화로 지금 하는 그런 준공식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. 뭐 내용들이 이렇게 이걸 한 번에 읽으면 좀 이제 우리도 이제 생소한 그런 생경한 단어들이라 시청자들이 좀 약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이 얘기입니다. 구미시에서 고품질 쌀을 생산하고 유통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사업을 그 시설한 그런 하기 위한 사업을 하는데 그게 무슨 사업이냐면 시설을 현대화로 만드는 그걸 준공했다고 준공식을 개최했다고 그렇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. 그 이제 목적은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고 또 구미시 농협쌀 조합 공동사업법인을 설립하였는데 2021년에는 농림축산식품부의 고품질 쌀 유통 활성화 사업에 선정되어 2022년 11월에 착공하고 올해 준공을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게 그 농림축산식품부의 사업이 아마 지원을 해서 그 선정된 그런 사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게 2022년 그 착공해서 2024년 올해 준공한 겁니다. 이번에 준공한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번에 준공한 구미 통합 미곡 종합 처리장은 기존에 있던 선산농협의 처리장 부지에 총 사업비 199억 원을 투입하였다고 알려져 있으며 현미와 백미를 가공하는 시설과 로봇 자동 포장기와 색채 선별기 그리고 금속 검출기 등 이물질을 걸러내는 최첨단 자동 시스템 설비를 갖추어 고품질용 쌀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다고 전하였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여기 이제 보시면 뭐 백미 가공이나 로봇 자동 포장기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데 색채 선별기 그리고 금속 검출기 이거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. 이게 우리가 우리가 방앗간에서 옛날에 빤다고 그러죠. 도정한다고 그러고 우리가 이제 뭐 그 고추 같은 것도 고춧가루를 내기 위해서 방앗간에서 이거 빤다고 그럽니다. 그러면 이렇게 그걸 이렇게 어떤 기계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그걸 이제 빤다고 하는데 그게 이렇게 들어가면 그게 뭐 그 어떤 칼날, 롤러 칼날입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롤러 칼날이 들어가서 커팅을 하는데 이게 쇠입니다. 쇠. 쇠니까 이게 쇠끼리 약간의 마찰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쇳가루가 이게 들어가요. 쇳가루가. 그래도 고춧가루에 쇳가루가 포함돼서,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고춧가루에 쇳가루가, 그걸 이제 바로 쇳가루가 금속입니다. 이거를 검출을 해내는 그런 공정을 거칩니다. 근데 중국산 고춧가루, 중국산 고추를 그냥 들어와서 여기서 하는 건 좀 괜찮은데 중국산 고춧가루가 들어오면 이건 좀 약간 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고춧가루 수입업자가 뭐 이의를 제기할 수 있겠지만 그냥 제가 아는 상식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꼭 그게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, 그러니까 한번 그런 것도 금속 검출기 이런 것들이 수입하는데 고춧가루 수입한다고 할 때 이걸 철저하게 보는지 그런 것도 좀 한번 우리 기자들이 혹시 그 농산부의 그 또는 이게 수입하는데 농산물 수입에 이런 부분들을 좀 철저하게 검토하고 검열하는지 이런 부분도 좀 기자들이 좀 알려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또한 대규모의 벼 건조 저장 시설을 통해 연간 최대 2만 톤의 맛 좋은 구미쌀을 생산할 예정이라고 전하였습니다. 김장호 구미시장은 이번 통합 미곡 처리장 준공으로 구미쌀이 전국 최고의 명품쌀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최고급 쌀 브랜드 육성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다고 서울매일 5면에서 이지아 기자가 전해주었습니다.